맨발로 걷기는 현대인들이 신발을 신고 생활하면서 약화된 발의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맨발로 걷기는 발바닥에 있는 7년개 이상의 신경을 자극하여 신체의 균형과 감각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맨발로 걷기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맨발로 걷기의 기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의 근육과 인대 강화. 맨발로 걷기는 발바닥에 있는 근육과 인대를 직접 자극하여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발을 신고 생활하면 발바닥이 압력을 받지 않아 근육과 인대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맨발로 걷기는 이러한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여 발의 안정성과 유연성을 향상시킵니다. 균형 감각 향상. 맨발로 걷기는 발바닥에 있는 신경을 자극하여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발을 신고 생활하면 발바닥이 압력을 받지 않아 신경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맨발로 걷기는 이러한 신경을 강화하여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골격 건강 개선. 맨발로 걷기는 발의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여 골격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발의 근육과 인대가 약화되면 골반과 척추에 무리가 가해질 수 있습니다. 맨발로 걷기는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고 골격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 개선. 맨발로 걷기는 발을 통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맨발로 걷는 동안 발바닥에 있는 혈관이 확장되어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전신에 산소와 영양분이 원활하게 공급되어 신체의 기능이 향상됩니다. 스트레스 해소. 맨발로 걷기는 자연과 접촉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맨발로 걷는 동안 발바닥에 있는 신경이 자극되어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엔도르핀은 행복과 기분을 좋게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맨발로 걷기는 이러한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울증 완화. 맨발로 걷기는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울증은 뇌의 세로토닌 수치가 낮아지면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엔도르핀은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하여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맨발로 걷기는 이러한 효과를 통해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맨발로 걷기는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 운동이지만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주의해야 합니다. 맨발로 걷기 좋은 장소 선택하기. 맨발로 걷기 전에 맨발로 걷기 좋은 장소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날카로운 돌이나 물체가 없는 곳에서 걷는 것이 좋습니다. 발에 상처가 있는 경우 피하기. 발에 상처가 있는 경우 맨발로 걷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상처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과하게 걷지 않기. 맨발로 걷기 시작하는 경우 처음에는 10분 정도 걷는 것으로 시작하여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과하게 걸으면 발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맨발로 걷기는 건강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운동입니다. 맨발 걷기를 시작하기 전에 주의해야 할 사항을 숙지하고 안전하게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